자연을 생각합니다. 함께 살아갈 환경을 생각합니다. 기술을 통해 더 좋은 삶을 선사합니다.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기업. 미래산업. 미래산업은 기술을 통해 깨끗한 환경을 선사하고자 이천구 년에 창립하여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각종 상하수도 자재, 건축설비 자재, 맨홀 및 토목자재 등을 생산하고 있으며 부설연구소를 통한 기술 개발로 칠십여 개의 특허와 공인기관 인증을 보유한 기술 선도형 기업입니다. 미래산업은 제품의 개발과 설계, 금형 제작 및 최종 생산과 검사까지 드넓은 자체 공장에서 직접 수행합니다. 금형 제작에 필요한 첨단 설비를 갖추고 있어 고객의 요구사항과 피드백을 빠르게 수용하여 신제품에 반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규모의 생산 설비를 통해 최고 수준의 제품을 최적의 시간에 생산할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래 산업의 경쟁력을 통해 성장에 성장을 거듭하여 중소기업청의 첨단 벤처산업 대상 수여와 고성장 기업으로 선정되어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후손에게 물려줄 깨끗한 환경을 위해 한 길만을 걸어왔습니다. 이제 세계 시장 속에서 향상된 기술력과 디자인으로 함께하겠습니다. 기술을 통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기업. 미래산업. 수도미터기 보호통은 수도미터기의 동파 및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되는 제품입니다. 기존의 보호통은 우수 또는 지하수의 유입으로 보온재가 부력에 의해 떠오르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진공부상 방지 커버가 개발되었습니다. 본 제품은 보온재가 수도미터기 보호통에 완전히 고정되도록 하여 보온재의 부상과 커버의 분실을 방지하고 진공형 압축 패킹을 설치하여 외부의 찬 공기의 유입 및 내부 지열의 유출을 차단함으로써 동파 방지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하도록 디자인된 제품입니다.
부동급수전은 주택이나 상가, 공원 등 야외에서 급수를 필요로 하는 장소에 사용되는 제품입니다. 교환대 내부에 동파 방지를 위한 퇴수 공간을 확보하여 모래나 자갈 없이도 시공이 가능하며 기존 방식의 부동급수전에서 흔히 발생하는 퇴수의 역류 및 이물질 유입을 막아줌으로써 수질 보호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을 돌려도 급수전의 연결 너트에 회전력이 전달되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어 지하 급수관과 연결된 연결 너트가 풀리는 문제를 방지하였습니다. 또한 부동급수전 자체의 노후나 고장 시에도 결속 나사만 풀면 부동급수전을 분리할 수 있어 땅을 파지 않고 간편하게 교체가 가능합니다. 미래산업의 빗물받이, 오수받이는 상부 몸체의 외면에 다단의 홈과 테가 있어 빗물받이의 경우 최소 육백육십 밀리미터에서 최대 구백육십 밀리미터까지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 상하부 몸체가 따로 회전할 수 있어 지면의 상황에 맞는 견고한 시공이 가능하고 부실 시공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슬리브는 건축물 내의 다양한 생활 오수를 배수하는 성형 슬리브, 벽체 또는 천장에 각종 배관이나 전선 등이 관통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관통 슬리브로 나누어집니다. 미래산업의 높이 조절형 슬리브는 시공 현장에서 즉시 높이 조절을 할 수가 있어 동일 제품으로 다양한 현장에서 콘크리트 두께에 맞추어 시공이 가능하여 시공 편의성은 물론 사이즈별로 구매할 필요가 없어 재고 관리가 편리합니다. 건축물 내의 바닥 배수용 트랩으로 콘크리트 타설 시 거푸집 고정발이 있어 고정이 용이하고 견고한 시공이 가능합니다. 배수 개폐판이 있어 악취 차단은 물론 벌레 등이 지나다니는 이동 통로를 원천 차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원하는 길이만큼 연결할 수 있어 작업 공간에 맞추어 정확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래산업의 제품은 시공자의 능동적이고 견고한 작업을 가능케 함으로써 건축 시 효율성을 높이고 부실 시공을 방지합니다. 미래산업.